너 하나님께 이끌리어 일평생 주만 바라며 너 어려울 때 힘 주시고 언제나 지켜주시리. 주 크신 사랑 믿는 자 그 반석 위에 서리라. 너 설레는 맘 가다듬고 희망 중 기다리면서 그 은혜로우신 주의 뜻과 사랑에 만족하여라. 우리를 불러주신 주 마음에 소원하신다. 주 찬양하고 기도하며 내 본분 힘써 다하라. 주 약속하신 모든 은혜 내게서 이루어지리라. 참되고 의지하는 자 주께서 기억하시리.
반갑습니다. 새해 첫 번째 토요일입니다. 이제 막 시작한 이천이십오 년을 우리가 새해라고 부르는 것처럼 우리의 하루하루도 새 날입니다. 올해 우리 교회의 표어가 더욱 새롭게인데 날마다 말씀 묵상을 통해서 하나님을 새롭게 알아가고 닮아가며 더욱 새로워지는 한 해가 되기를 축복하고 소망합니다. 우리는 여호수아 묵상을 통해서 이천이십오 년을 시작했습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여호수아는 모세의 뒤를 잇는 새로운 지도자입니다. 모세가 애굽에서부터 요단 동편까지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었다면 이제 여호수아는 요단 동편에서 요단강을 건너 요단 서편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야 합니다. 모세의 죽음 이후 새로운 지도자가 된 여호수아에게 하나님께서 내리신 첫 번째 명령은 무엇이었습니까? 일 장 이 절 말씀입니다. 나의 종 모세가 죽었으니 이제 너는 이스라엘 자손 곧 모든 백성과 함께 일어나 요단강을 건너서 내가 그들에게 주는 땅으로 가거라. 일 장 이 절을 조금 더 줄이면 이스라엘 백성과 일어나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라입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받은 여호수아는 그 명령을 백성의 지도자들과 백성들에게 전달해서 요단강을 건널 준비를 하게 합니다. 일 장 십 절과 십일 절 말씀입니다. 그리하여 여호수아는 백성의 지도자들에게 명령을 내렸다. 진을 두루 다니며 백성들에게 알리시오. 양식을 예비하고 지금부터 사흘 안에 우리가 이 요단강을 건너 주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셔서 우리가 소유하게 될 땅으로 들어가 그 땅을 차지할 것이라고 말하시오. 그리고 백성들은 이 명령에 따라 먹을 양식을 준비했습니다. 여호수아서에서는 이런 패턴이 자주 반복되어 나타나는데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시면 여호수아는 그 말씀을 백성들에게 전달합니다. 그리고 백성들은 전달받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합니다. 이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순종이 가나안 땅에서의 승리의 공식이며 생활 방식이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리고 정탐을 마치고 돌아온 두 정탐꾼의 보고를 받은 후에 여호수아는 싯딤을 떠나 요단 강가에 진을 칩니다. 요단강은 가나안 땅의 동쪽 경계를 이루는 강으로서 평상시에는 깊이가 일 미터에서 삼 미터 정도였고 너비가 이십오 미터에서 삼십 미터 정도의 작은 강이었지만 이 우기일 때는 헐몬산의 눈이, 눈이 녹아내려서 수위가 삼, 사 미터로 깊어졌고 또 물살도 세지면서 건너기가 어려웠습니다. 문제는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너는 시점이 바로 이 우기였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여호수아를 통해 백성들에게 두 가지를 지시하, 지시하시는데, 하나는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가장 앞장서되 그 뒤를 이천 보쯤 뒤로 약 구백 미터의 거리를 두고 백성들이 따르도록 한 것입니다. 다른 하나는 백성들이 자신을 성결하게 하도록 한 것입니다. 즉, 이는 무엇을 의미합니까? 요단강을 건너기 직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요구하신 것은 성결과 순종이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성결해야 거룩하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뒤따르고 뒤따르며 순종해야 우리는 승리할 수 있습니다. 드디어 요단강을 건너는 행진이 시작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행진의 가장 앞에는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있었고, 그들이 제방까지 물이 가득 차오른 요단강에 발을 내딛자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십오 절과 십육 절 말씀입니다. 그 궤를 맨 사람들이 요단강, 요단강, 요단강까지 왔을 때는 마침 추수기간이어서 제방까지 물이 가득 차올랐다. 그를, 그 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이 요단 물가에 닿았을 때 위에서부터 흐르던 물이 멈추었다. 그리고 멀리 사르단 근처의 아담 성읍에 뚝이 생겨 아라바의 바다 곧 사해로 흘러가는 물줄기가 완전히 끊겼다. 그래서 백성들은 여리고 맞은 쪽으로 건너갈 수 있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할 점 한 가지는 물이 멈추고 갈라선 상태에서 발을 내디딘 것이 아니라 물이 흐르는 가운데서 발을 내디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홍해는 갈라지고 난 뒤에 발을 내디뎠지만 요단강은 발을 내디딜 때 갈라졌습니다. 우리는 홍해처럼 하나님의 은혜로 상황이 해결되고 난 후 나아가기를 원하지만 하나님은 때로 요단강처럼 우리가 믿음의 발걸음을 내디딜 때 상황을 변화시켜 주시기도 하십니다. 언약궤를 맨 제사장이 가장 앞장서서 들어갔고 그들이 요단강 한가운데 서 있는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은 마른 땅을 밟고 요단강을 모두 건넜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큰 능력을 경험하며 요단강을 건너 이제 요단 서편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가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요단강이 갈라져 생긴 마른 땅, 요단강 속에 숨겨져 있던 그 길을 밟고 요단강을 건넜습니다. 사 절의 표현을 빌리자면 이전에 가보지 않았던 길을 밟고 요단강을 건넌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향한 믿음으로 순종의 발걸음을 내디딜 때 보이지 않던 길이 보이고 이전에 가보지 않았던 길이 생깁니다. 그리고 그 길은 믿음으로만 나아갈 수 있습니다. 가나안 땅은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은혜의 선물입니다. 그러나 그 선물은 누가 받을 수 있는 것입니까? 약속하신 가나안 땅을 주실 하나님을 믿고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는 사람만 그 땅을 선물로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믿음으로 받는다는 것은 <clears throat> 우리의 믿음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조건이란 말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믿음으로 받는다는 것은 우리의 믿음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조건이라는 말이 아닙니다. 만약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지 않는다면 우리가 아무리 믿어도 은혜를 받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믿음 이전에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은혜를 받을 수 있는 것이고, 그렇기에 그 은혜를 받는 우리의 바른 반응, 합당한 반응이 바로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믿음은 여호수아 이 장에서 라합이 보여주었듯이 무엇을 통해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까? 믿음의 선택, 믿음의 행동, 즉 순종을 통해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올 한 해 우리 앞에 어떤 일이 펼쳐질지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그런 면에서 우리는 가보지 않은 길을 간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전에 가보지 않은 길을 가는 우리에게 가장 필요하고 가장 확실한 준비는 무엇입니까? 그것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입니다. 가보지 않은 길을 가는 우리에게 가장 필요하고 확실한 준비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함께한다면 우리가 어디로 가든지 우리는 형통할 수 있고 평탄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과 함께한다는 것은 구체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지 않고 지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부디 우리가 지금 묵상하고 있는 여호수아서를 먼 옛날 그들만의 이야기로 여기지 마시고 오늘 우리의 이야기, 나의 이야기로 읽으시기를 바랍니다. 믿음으로 순종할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를 여러분 살펴보시고, 또 탐심으로 순종하지 않을 때 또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를 살펴보면서 지금 나는 어떤지, 어떤 선택을 하고 어떤 행동을 하며 살아가는지를 살피시면서 믿음으로 순종하기를 선택하시기를 바랍니다. 라합처럼 하나님의 이야기에 우리 믿음의 선택을 통해서 참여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순종의 발걸음을 내디딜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새로운 은혜의 길을 열어 주실 것입니다. 믿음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풍성히 누리며 우리의 믿음의 선택을 통해서 우리 자신뿐 아니라 우리 곁에 있는 이들에게 복이 되는 복된 하루하루 또 복된 한 해를 살아가시기를 축복하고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우리에게 또 새로운 한 해를 허락하셔서 이 새해를 시작할 수 있게 하셔서 감사드립니다. 특별히 올해 여호수아 말씀으로 우리가 이천이십오 년을 시작합니다. 주님, 어디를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준비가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임을 주님 잊지 않게 허락하여 주시고, 하루를 시작하기 전에 또 어떤 일을 시작하기 전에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하기를 힘쓸 수 있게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과 함께하기 위해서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입 가운데 두고 또 우리 마음 가운데 두고 우리 손과 발 가운데 두고 그 말씀을 묵상하며 또 그 말씀을 지켜 행하는 또 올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는 믿음의 순종을 통해서만 받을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주님 더욱더 믿음으로 순종하기를 힘쓰는 한 해 될 수 있도록, 강하고 담대한 믿음으로 순종하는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 내일은 우리 공동체가 함께 모여 예배드리는 복된 주일입니다. 또 새해 첫 주일 예배로 함께 모여 예배드리는데 주님 우리 예배를 받아 주옵시고, 하나님을 찬양하며 우리의 마음을 다해 주 앞에 나갈 때 주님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여 주시고 또 뜨거워지게 하시며 충만해지게 하시옵기를 간절히 빌고 소망합니다. 또 성도들이 만나 나누는 믿음의 교제를 통해서 우리가 서로를 더욱더 북돋아주며 하나님과 함께 이 믿음의 행진을 하는 공동체임을 기억하고 더욱더 순종으로 나아갈 수 있는 우리 세대로교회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순간순간에 또 하루하루의 모든 삶 가운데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래서 더욱 새로워지는 복된 한 해를 우리 모두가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